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제목은 더불어범죄당이죠. 최고위원 고민정이 당대표 된다, 당대표 될까라는 제목입니다. 자, 왜 오늘 이런 제목으로 제가 강의를 하려고 하냐 하면, 이재명이가 어쨌든 당대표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구속이 되든 쫓겨나든지 금년 하반기 8, 9, 10월, 8, 9, 10월 안에는 끝이, 이재명이 끝이 나게 돼요. 이재명이가 끝이 나게 되면 어차피 당대표가 공석이 될 수 없죠. 그 비대위로 돌아갈 수 있는 체제로 갈 수 있어요. 그러면 비대위원장 가면은, 비대위원장으로는 뭐 이제 또 다른 사람들이 나올 수 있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이재명이가 공석이 되면 정청래가 당대표를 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당대표 정청래는 안 된다. 제가 이제 누누이 얘기를 했는데, 당대표 되면 되는 순간 정청래도 죽는 거예요. 같이. 돼도 순간 됐다가 그냥 하루 됐다가 3일, 왕권 3일, 3일 천하라고 들었죠. 3일 동안 왕노릇하고 죽는 거죠. 3일 천하 뭐 이런 건 가능해요. 그래서 정청래가 아니면 최고위원 중에서는 서영교는 깜냥도 아니고 그쪽은 다 이재명 똘마니들이라서 안 되고, 만약에 되면 비명계 쪽인 고민정이가 당대표 될 가능성도 있지 않느냐. 먼저 이렇게 해서 이 고민정이가 당대표가 되는지 안 되는지 좀 봐달라고 해서 제가 오늘 사주를 봤어요. 자, 봤는데 고민정이도 사주운이 올해 당대표 될 만한 운이 안 돼요. 올해. 만약에 된다면 겨울에, 추운 겨울에 되고 내년이라면 당대표가 가능한데, 동지가 지나서라면 당대표 된다고 확실하게 나와요. 동지가 지나면. 그냥 금년 동지전에 제가 8, 9, 10월이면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당대표 정청래도 아니고 고민정이도 아니고 이러면 당 자체가 비대위로 갈 수 있어요. 이재명이가 더불어범죄당에서 거기서 아웃이, 당대표에서 아웃된다는 것은 뭐 자기가 법정 구속이 되든지 뭐 구속영장이 바로 구속이 되든지 아니면 뭐 당에서 내란이 일어나 가지고 자기가 이제 뭐 내려와야 돼서 자기가 그 당대표 쫓겨나든지 뭐 이런 수로 나면 당이 공석이 되는데, 여기서 당이 공석이 될 땐 최고위원들이 그 당대표를 해야 되는데, 일단 최고위원 중에서 정청래가 지금 운이 아니에요. 완에 돼도 3일 천하 돼봐야 자기가 며칠 하지도 못하고 거의 다시 비대위 천환으로 비대위 체제로 갈 수 있다고.
자, 그리고 서영교는 깜냥이 되지도 못하고 안 되고, 뭐 또 옆에 누가 뭐 최고 그런 사람은 다 깜냥이 안 돼요. 근데 이 고민정이는 비명계에서 고민정이가 만약에 된다면 가능성이 있는데 사주 자체에서 받아주질 못해요. 해봐야 얼마 못 가고 비대위 체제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 고민정이 사주를 보면 내년에 가면 가능해요. 내년에 가면 가능한데 금년은 안 돼. 그래서 금년도 동지 이후에 가능하다고. 자, 고민정의 임수일주예요. 7월달 여기 수가 있고 토가 있고 토가 있고 금이 있고 토가 있어요. 참 시절은 잘 얻었어요. 음력 7월에 임수니까 물이 얼마나 참 필요할 때 잘 얻었어. 그런데 이제 토가 많으니까 이제 목을 용신으로, 이제 수목을 용신으로 이렇게 써요. 목을. 자, 근데 이제 이 앞으로 이제 고민정이가 이제 내리막길은 49살부터 40대 후반들부터 내리막 완전히 박살나는 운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들어와요. 지금 올해 이제 45밖에 안 됐으니 아주 병자 대운에 있어요. 자, 여기는 이 지금 이제 목을 용신으로 쓰는 것이 아주 좋아요. 토가 지금 많기 때문에 목을 용신으로 쓰려면 수도 같이 써주고, 네. 이게 지금 거의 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몰라도 내가 볼 때 중화되어 있는 사주다. 중화되어 있어요. 중화되어 있는 사주. 중화되어 있는 사주가 되니까, 네. 중화되어 있는 사주는 용신을 먼저 어느 걸 와도 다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음력 7월이면 더울 때 임수가 그 물에 아주 열기를 다 하고 있으니까 금이 와도 좋고 뭐가 좋는데 올해는 계묘년으로 와가지고 계묘년에 올해 안 좋. 겁재운이 들어왔어요. 겁재운이니까 모든 것이 내 것을 뺏기는 운에다가 묘가 사제, 죽을 사제에 들어갔다고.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사주는 억부법보다 12운성을 항상 중요하게 보라 이래요. 12운성. 12운성에 모든 것이 있어요. 왕, 저, 절, 포, 태, 양생, 욕대로, 왕세, 병사, 모 한단 말이에요. 12운성에. 그 12운성이라는 것이 그렇게 중요해요. 그래서 포, 내가 태어날 때 아무것도 없는 거야. 나는 엄마 뱃속에 아버지 뱃속에 있어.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난자고 정자고 있을 때가 있으면 아무것도 없는 거야. 난자 정자가 만났을 때 태가, 태동, 태. 그게 이제 아이가 이제 탁, 씨가 이제 맺어졌을 때, 태가 됐을 때 이제 나라는 것이 이제 이 존재가 이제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뱃속에서 양, 길러져요. 엄마 뱃속에서. 그 다음에 기르고, 그 다음에 태어나 생. 엄마가 출산한 생이고, 생하면은 그 다음에 목욕을 이제 깨끗하게 하고, 그 다음에 관대, 20대가 되면 이제, 공부를 하고, 이제 관대, 출산을 하죠. 이제 사람의 이제 그때는 내가 이제 사람다운 그런 이제 노릇을 할 수 있는 데고, 그 다음에 또 그 서른이 되면 걸록, 내가 이제 그 사람으로 이제 크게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길을 계속하고, 내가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이제 걸록에 됐으면은 내가 사업이든 직장에서 내가 이제 계속 그 자리에서 남으로 얘기하면 막 막 꽃이 피고 이제 그럴 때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걸록 때문에 제왕이야. 최고로 올렸을 때 이제 그 열매가 맺는 거지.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제왕 왕에 갔다가 걸록에 갔다가 왕에 갔다 최고로 이제 열매를 메운 다음에 그 다음에 새야. 새는 이제 그때는 이제 늙는 거야. 나무로 말하면 단풍이 드는 거고, 그 다음에 병이야. 이제 병 들면 나무로 말하면 이제 나뭇잎이 다 떨어지고, 병 들면 죽고, 죽으면 무덤에 들어가는. 그래서 12운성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그 12운성을 잘 봐야 돼요. 그래서 금년에 이 고민정이 같으면 죽을 사, 사지에 들어가 있단 말이야. 사 다음에 묘예요. 그래서 이 사지에 들어가 있으니까 올해 해봐야 그 정청래는 뭐 아야 그 운이 안 좋고, 고민정이는 그래도 이 그 운이 조금 아직은 운이 있기 때문에 사지라도 완전히 그 진짜 목숨이 끊어지는 건 아니고, 사지 내가 죽을 자리에 있어도 그만한 자리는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뭐 당대표도 받을 수 있고, 뭐 비대위 체제로 가더라도 뭐 어떤 자기의 핵심적인 자리를 할 수 있어요. 만약에 공석이 되면 고민정이가 당대표의 권한 대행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은 높아요. 다른 사람보다. 지금 이재명이가 공석되면 최고위원회에서 받아야 되는데 최고위원회 정청래보다는 고민정이가 운이 낫다. 더 낫지만은 올해 금년에서 당대표를 받아서 자기가 당대표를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잠시만 갈 수 있고, 만약에 계속 끌고 가다가는 이 당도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좌우지 당이 다 깨져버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중요한 게 정청래보다는 좀 낫지만 여기도 이 겁재에다 이 상관에 죽을 사지에 들어갔기 때문에 어려운 것은 기정사실이다. 어려운 것. 그래서 고민정이가 당대표 가능성은 있지만 어렵다. 어렵다. 그 중에 최고위원 중에서는 고민정이가 당대표가 되면 고민정이가 뭐 자이든 타이든 얼마 못 가. 왜냐면 뭐 비대위로 가든지 당이 깨지든 어떻게 되든 당이 고민정이가 당을 수습해서 가갖고 내년 총선까지 당대표로 가지를 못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당대표가 되면은 당을 수습을 해서 내년 총선까지 가야 되는데 그걸 가지 못하고 중간에 깨지거나 당에 내려오든가 당대표에서 자기가 더 이상 가지 못한 그런 자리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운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일단 고민정 당대표 된다. 만약에 당대표는 될 수 있으나 당대표가 돼도 오래 가지 못하고 총선까지는 가지 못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내년 2024년 같으면 운세가 당대표 좋고 어떤 자리도 좋고 좋게 갈 수 있어요. 내년 같으면. 근데 금년에 23년 계묘년은 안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자, 더불어범죄당 최고위원 고민정 당대표 된다 될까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